안녕하세요, 덕실장입니다. 혹시 포르자호라이즌 파이브 입문하시면서 코너 진입할 때 어려웠던 분들이 안 계신가요? 저는 처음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 하면서 코너 공략을 잘 하지 못해서 벽에 엄청 부딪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레이싱 시합을 하면 늘 컴퓨터한테 지더라고요. 뭐 골인 지점에 들어가면 뭐 십 등 밖으로 밀려나기도 했었는데요. 근데 뭐 자꾸 하다 보니까 그래도 나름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시합에서 일 등도 많이 하고, 어, 숙련 난이도에서 비벼볼만 해지니까, 어, 긴장감도 높아지고 재미가, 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레이싱 게임 입문하셨을 때 코너 공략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초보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코너를 주행하면 좋을지 영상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전혀 어려운 게 없으니까 한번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브레이크를 적절한 시점에 사용하기입니다. 이건 주행 가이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지만 저는 처음 할 때 이걸 무시하고 주행을 했더니 벽에 많이 처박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주행 가이드라인이 파란색입니다. 이때는 속도를 줄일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코너에 진입해 볼까요? 노란색이었다가 빨간색으로 가이드라인이 보이죠? 이걸 보면서 브레이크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코너 진입 전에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가이드라인이 노란색이나 파란색으로 바뀌는 걸 보면 되는데요. 차량에 따라서 노란색일 때 속도를 높여도 안 미끄러지고 코너를 빠져나갈 수도 있고, 어떤 차량은 파란색일 때 빠져나가야만 안 미끄러지게 돼요. 이건 차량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그것만 염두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코너 전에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를 줄여줍니다. 그럼 가이드라인이 노란색이나 파랑으로 바뀔 건데요. 이때 잽싸게 엑셀을 밟아서 속도를 높여주면서 코너를 빠져나가면 되는 거예요. 코스마다 코너의 각이 다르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미니맵을 참조해서 어느 정도 브레이크를 잡아서 속도를 줄여야 할지 판단을 해주면 됩니다. 미리 미니맵을 보고 코너의 각도를 파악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엑셀을 밟지 말고 코너 공략하기입니다. 첫 번째에서 설명드린 것과 다르게 코너라고 무조건 브레이크를 밟아서 속도를 줄여야 하는 건 아니에요. 어, 자동차 운전해 보신 분들은 쉽게 이해하실 텐데요. 엑셀을 밟지 않는 것만으로도 완만한 코너에서는 밀리지 않고 코너를 빠져나갈 수가 있으니까 엑셀을 잠깐 놓아서 코너를 공략해 보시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경우처럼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코너를 공략하니까 속도도 많이 줄지 않고, 어, 레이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이싱 게임 고인물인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너무나 당연한 내용이라서 뭐가 코너 주행 방법이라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코너에서 항상 벽에 부딪혀가지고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에 저는 플레이하면서 코너에서 항상 부딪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컴퓨터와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을 쓰면서 코너를 주행해보니 그래도 순위권에는 들더라고요. 저처럼 몰랐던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너무 당연한 영상이라 민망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한 분이라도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즐게 마세요.